약을 흔들어서 준비하고 약이 들어갈 귀가 천장을 향하도록 눕습니다. 귀의 후 상방을 뒤로 당겨주어 외이도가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귓구멍에 약이 찰랑찰랑 보일 정도로 넣습니다. 이주를 부드럽게 수차례 눌러주어 약이 안쪽 깊은 곳까지 다다르도록 하는데, 이는 표면 장력 때문에 물약이 외이도 입구에만 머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약을 넣은 귀가 천장을 향한 자세를 십 분간 유지했다가 일어납니다. 자연스럽게 밖으로 흐르는 약물은 휴지로 닦아냅니다. 이때 무리하게 면봉으로 귀 안쪽까지 닦아내서는 안됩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어지럼증 방지를 위해 체온을 이용해 미지근하게 약을 데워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